뽀글뽀글 무접점 키보드의 부드럽고 조용한 타건감에 매료되셨나요? 맥스틸 무소음 RGB 게이밍 사무용 유선 키보드는 바로 그런 사용자들의 기대를 충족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io.
이 키보드는 무접점 방식으로 설계되어 타이핑 시 소음이 적고 부드러운 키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화려한 RGB 조명은 게이밍뿐 아니라 사무 환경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다양한 색상과 효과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견고한 내구성과 깔끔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업무와 게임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조용하면서도 반응 빠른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